월요일 거 해야 될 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일단은 레이더를 좀 깠어요. 시간이 다 돼가지고 열 개 날리고 다시 열 개를 채워놨고요. 일단 이 오픈런 친구들 받아주시고요. 접속하자마자 연맹 가서 연맹 테크 기부를 하세요. 기부를. 이거 기부 좀 하세요. 이거 해두면은 자기가 좋아요. 남들도 좋지만 자기가 더 좋아요. 이게 연맹 테크가요. 지금 저희가 요거 건설 자원 소모 감소 요거랑요. 그 다음에 어디 있냐? 이거 테크 자원 소모 감소랑 이거 두 개랑 그 건설 속도 빨리 하는 거랑 그 테크 속도 빨리 하는 거 이거 위주로 일단 찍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딱 들어와서 그 입구에 오픈런 기다리던 친구들 있죠. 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오픈런이 여기 한 줄 있고 여기 한 줄 서요. 서는데 이게 차이점이 뭐냐면요. 여기 이쪽 줄에 서는 친구들은 그 시간마다, 시간 주기는 정확히 저도 모르겠어요. 시간마다 자원 줘요. 자원 주고 체력 줘요. 자원 주고 체력, 체력 십짜리 보통 주고요. 가끔 오십짜리도 줘요. 이렇게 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 줄의 애들은 뭐냐? 이쪽 줄 애들은 이거 줘요. 생존자 줘요. 생존자. 생존자인데 생존자를 어떻게 주냐면은 <clears throat> 그 백육십짜리, 백짜리, 백짜리 일단은 얘를 설명드릴게요. 얘가 보통 하루에 한 마리를 잡아야 돼요. 무조건 잡아야 돼요. 왜 무조건 잡아야 되냐? 여기 지금 제가 아까 태워가지고 없는데 여기에 <clears throat> 생존자가 여기 딱 들어갈 거예요. 생존자가 여기 딱 들어갈 건데 하루에 딱 한 번 줘요. 하루에 한 번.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하루에 한 번 이걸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실수하는 게 뭐냐면은, 자, 레이더를 켜고 어, 이게 하나쯤 뜰 법한데, 그렇죠. 뜨죠. 저게 생존자 걸로 하나 떴으면 좋겠는데 생존자가 안 뜨네. 일단 오늘 레이더는 다 받는 날이니까 수령하세요. 레이더 이거 수령하시고. 아, 저 시끄러운 놈들 진짜. 일단 생존자 하나 안 뜨나? 생존자 뜨면은 보여드리고 싶은데.
생존자가 안 뜨네요. 안 뜨니까 아마 제가 잡아서 안 뜨나 봐요. 잡았다 기준 삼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생존자를 잡았다, 안 잡았어. 이거 보세요. 이게 생존자, 이게 두 종류가 있거든요. 하나가 생존자고, 아, 그 생존자란다. 방랑자고, 방랑자. <clears throat> 하나가 방랑자고, 하나가 그 핑크돼지. 핑크돼지예요. 핑크돼지인데, 보시면은, 자, 보세요. 핑크돼지죠. 네? 핑크돼지예요. 핑크돼지. 핑크돼지인데 요거를 딱 바로 가기 누르잖아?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 주변에 얘가 됐든 얘가 됐든 그냥 주변에 아무나 찍어줘요. 찍어주니까 이게 실수가 뭐냐면은, 보세요. 내 레벨이 이십오잖아. 이십오인데 이십오 이상 되는 거는 잡으면 병력 손해가 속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잡으면 안 돼. 그래서 보면은 지금 <clears throat> 보자. 내가 십팔 렙이야 본진이. 그럼 이걸 잡아야 되잖아. 이걸 잡아야 되는데 얘가 찍어주는 거는 이십, 이십구 렙이나 이십오 렙을 찍어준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를 여기 레이더에서 찍어주는 대로 가는 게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은 돋보기 있죠. 돋보기. 얘가 중요해요. 돋보기를, 돋보기를 누른 다음에 여기 종말의 정예병 카테고리 오면은 여기 원래 핑크돼지가 뜨는데 지금 이벤트 때문에 얘가 떠요. 이거 얘는 뭐 맨날 위험에 처해. 지금 얘 좀 그만 봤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이거를 지금 여기 보시면은 떠 있잖아. 이거를 자, 내가 태워볼게요. 이벤트라서 그 핑크돼지를 타나 얘를 타나 상관이 없거든요. 잘 보세요. 쭉 가서 뻥 잡았죠. 잡고 난 다음에 여기 보셨어요? 빨간 점, 여기 빨간 점. 빨간 점이 들어와요. 이 말이 뭐냐? 딴 사람 거를 탑승만 해도 깨진다. 네? 탑승만 해도 깨지고 자기 거를 굳이 잡을 필요가 없다. 이게 중요한 거고요. 지금 점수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지금 레이더 어제 모은 거랑 해가지고 레이더만 해가지고 지금 점수가 이, 이, 이 모양이거든요. 오상까지는, 네? 오상은 레이더만 해도 다 된다. 그래서 제가 맨날 얘기하는 거예요. 왜? 어째서 이거조차 못하냐. 이거 정말 못할 수가 없게 만들어 놨어요. 솔직히 이게 구까지 가면 좀 힘든 게 맞는데, 왜냐면은 딱 여기를 기준으로 요 앞에 거 다 합친 게 딱 요만큼이거든요. 딱 두 배가 되니까 이건 힘든 게 맞아. 근데 지금 봤지만 이것까지만 해도 지금 오상이잖아. 오상인데 이제 여기 임무가 나와 있잖아요. 임무 이거 하면은 금방 해요. 일단 그리고 하루에 한번 약탈을 하라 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얘를 지금 미리 보내놨는데 일단은 얘가 어떤 애냐면은 여기 보시면 자원이 많아요. 이게 자원이 무조건 그 골드랑 빵이랑 철, 이게 다 M 단위로 있어야 돼. M 단위. K 들어가면 안 돼요. K 절대 안 돼. M이에요. M, M, M을 공격을 할 건데 언제까지 치냐면요. 자, 보세요. 한 대 후려치고 또 대기하다가 일 초 되면 또 때리면은 바로 연달아 콤보로 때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정말 금방 정리가 되는데 <coughs> 일단 여섯 방을 쳐요. 무조건 여섯 방을 치면은, 자, 보세요. 여섯 방을 치게 되면은, 아, 저 좀 없어져 볼래 친구야? 네. 여기 보시면은 전리품 이게 뜨거든요. 요걸 딱 누르면은 여기에 노란, 노란색 요렇게 이렇게 딱지가 나와야 돼요. 지금 안 나왔으니까 더 때릴게요. 더 때릴 건데, 자, 이제 떴죠? 노란색 딱지. 이 노란색 딱지가 뭐냐면은 자원 먹는 게 십오 퍼센트 감소인데 여기서 더 때리잖아요. 더 때리면 오 퍼센트까지 떠요. 오 퍼센트 뜨고 이거 빨간색 되거든요. 근데 이게 노란색부터 효율이 별로 안 좋아. 그냥 버리세요. 버리고 이제 집에 올 때는 이런 거 대충 이걸 하나 찍어요. 봐요. 찍으면 엄청 빨리 오는 대신에 시간이 늘어났잖아. 시간이 아까 사십 초였는데 지금 일 분 사십 초가 됐잖아요. 이게 왜, 왜 그러냐면 여기 내 시간이 일 분 삼십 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보세요. 내가 아까 사십 초쯤 탔는데 여기 위에 사람이 이십육 초죠. 그럼 여기서, 아, 늦었다. 여기서 일단은 내려줘요. 내려주면은 그 열차가 바로 출발을 해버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려줘야 돼. 중간에. 그래야 민폐를 덜 끼치거든요. 아니면은 이걸 하나 열어주세요 해서 타고 오는 방법이 있고, 그게 아니고 자기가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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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고 싶다 그러면은 눈치껏 보고 시간이 육십 초가 걸린단 말이죠. 육십 초가 걸리는데 여기서 한 이십오 초쯤 됐다. 이십오 초쯤 되면은 하차를 해야 돼요. 하차를 꼭 하차를 하셔야 돼.
어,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이게 왜 백이십이 찍히냐. 아까 그 레이더에서 떴잖아요. 레이더에서. 레이더에서 그거를 목표 찾기 이런 거 하면은, 예? 그거를 보고 간 거야. 저게 백이십은 잡으면 안 돼. 이런 거. 자, 저는 하차합니다. 이런 거 잡으면 안 돼요. 지금 백이십 잡을 수 있는 전투력이 아니야. 저거 타면 다 죽어요. 다 죽어. 자, 잠깐 또 환승 좀 할게요. 어, 솔직히 이 정도면은 그냥 태울게요. 솔직히 이거 아까 시간이 삼십 몇 초였거든요. 삼십칠인가 육인가 그 정도였던 것 같은데 지금 밑에 거랑 얼마 차이 안 나죠? 한 삼 초? 그냥 태울게요. 태워서 그냥 집에 데리고 올 거고요. 자, 보시면은 오늘 드론 강화죠. 체력 쓰는 거예요. 체력 쓰는 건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드론 강화 자체가 월요일을 제외하고 가 아니고 그냥 월요일 포함할게요. 드론 강화 자체가 모든 요일에 이거는 보지 말고 요걸로 하는 겁니다. 요거 체력 소모. 체력 소모로 이거 돋보기를 누른 다음에 얘를 자기 레벨에 맞춰서 이거 조절되거든요. 이런, 이런 식으로 조절이 되니까 자기 레벨 맞춰서 조아, 조절한 다음에 여기 검색하시면 뜨잖아요. 이거를 집결을 걸어서 잡아야 되는데 이거를 <clears throat> 체력이 있잖아요. 요거를 누르면은 백을 주는데 이거를 삼백은 무조건 사야 돼. 내가 무과금이라도 삼백은 사야 돼. 안 그러면 감, 감당이 안 돼. 이게 체력이 감당이 안 돼. 이거 두 개를 진짜 무조건 개당 열 개씩은 항상 들고 있어야 돼요. 항상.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 열 개는 들어야 돼요. 열 개. 그러니까 내가 지금 체력 군비잖아. 그러면 이거를 무조건 사. 무조건 사야 되고, 그 다음에 좀 인식 좀 해줄래? 자, 저거는 일단 제가 집결 두 번 걸고 쓰고 난 다음 설명을 마저 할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자, 이제 처음에 아침에 들어왔으면은 트럭 약탈은 나중에 해도 돼. 약탈은 나중에 해야 되는데 제발 체크 좀 합시다. 체크. 나 이것 때문에 오늘 아침에도 또 또 또 또 연락 왔어요. 자고 일어나서 자고 일어나서 어? 생각해봐요 님들. 자고 일어나서 계속 이러고 있어봐. 겁나 짜증나요. 이게 한둘이 아니야. 지금 쌓여있는 게 진짜 짜증나거든요. 제발 좀 하세요. 지금 규칙이 바뀌었어요. 내가 트럭이랑 그 상자 있죠? 박스. 은밀 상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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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면은 집 털려요. 집 공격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공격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내 집이 털렸어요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털기로 협의 봤어요. <clears throat> 그 이거 어디까지 설명했냐. 자, 드론을 이거는 제가 체력을 그냥 쓸 거예요. 왜냐면 써야 이걸 자원도 먹고 포인트를 먹어야 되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자, 보시면은 얘가 이걸 줘요. 이거 이게 중요해. 다른 거는 솔직히 뭐 이거는 그냥 딸려오는 거고, 이게 중요해. 이게 왜 중요하냐, 일단은 집결을 걸고, 이게 이거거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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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clears throat> 이벤트가 없으면은 이거 이거 사고 여기 있는 걸 다 사잖아요. 그러면은 점수가 끝나. 없어. 점수가 이게 없어요. 없어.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되냐, 여기 이거 뭐 보호막이라든지, 예? 여기 보호막이라든지 이동을 못 사요. 포인트가 모자라. 그래서 이벤트 기간이 있을 때는 그냥 어차피 월요일날 포인트를 더 먹어야 되잖아. 이게 지금 다들 좀 있으면 이제 구상을 드셔야 된단 말이야. 구상을 먹어야 되는데 체력 소모가 있어요. 아, 월요일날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한 다음에 <clears throat> 또 뜨죠. 오백까지는 살만합니다. 오백까지는 아, 좀 떨떠름한데 살만해. 오백까지는 사야 돼요. 이게 내가 무과금이다 그러면 사면 안 돼. 오백, 오백이 언제 사냐? 자, 내가 월간 패스랑 그 영웅 패스 이거 정도 산다. 그럼 무조건 사야 돼요. 내가 무과금이야. 삼백만 사세요. 하루에 삼백. 삼백 정도 살 수 있어요. 이거 다이아 생각보다 많이 줍니다. 좀 퍼주는 편이야. 삼백 사서 체력 쓰세요. 이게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군비 시간표를 보면은, 아이고 미친. 잠시만요. <clears throat> 스팸 전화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이고, 쭉 보면은 당장 내일 여기 있죠. 드론 새벽 세 시 못해요. 새벽 세 시 어떻게 해. 아침에 이게 <clears throat> 군비를 어떻게 하냐면은 열한 시에 요걸 딱 해. 하고 열한 시에 자요. 쭉 자고 아침에 여섯 시 오십 분쯤 일어나서, 이거 드론은 솔직히 좀 힘들어. 드론 말고 영웅 증가라든지 도시건설 이런 거 있죠. 영웅 증가는 솔직히 쉽잖아. 일 군 그냥 한 명만 일 군을 레벨업 시키면은 이거 끝나. 그러니까 굳이 뭐 새벽에 깨서 새벽 세 시에 한다 이러지 말고 열한 시에 하고 주무신 다음에 여섯 시 오십 분쯤, 예? 화장실 가잖아. 그때 세 시 걸 하고 일곱 시부터 열한 시는 시간 많잖아. 이거 천천히 해야 돼요. 그러니까 새벽 세 시에 굳이 하지 말란 말이에요. 제 아는 분이, 예? 새벽 세 시에 알람 맞춰놨다가 등짝을 맞는다고 하소연하는데 그거 왜 맞을 짓을 하나. 자, 일단은 그거 하시고 오늘이 월요일이잖아요. 월요일날 제일 목표가 뭐냐면은 이거 해야 돼. 이거. 이거를 다 찍어야 돼. 지금. 언제 찍냐? 지금. 지금 다 찍어야 되고요. 막힐 때까지 찍으시고 이거를 요거 있죠. 요거 능력치. 이거는 월요일에 열한 시부터 십오 시까지, 그리고 <clears throat> 아침 일곱 시부터 열한 시까지 딱 요 시간만 돼요. 딴 시간에 손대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요거 파츠. 파츠는 파츠 여기서 요거를 이렇게 클릭해 가지고 뭐 이게 획득하기 말고 강화하기 이런 거는 언제 해도 상관없어요. 시간 상관이 없어요. 시간 상관없는데 이거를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여기 가방에 요거 있죠. 요거 요거 드론 파, 드론 파츠 상자. 이거는 수요일, 수요일에 깝니다. 수요일날. 시간은 이십사 시간 아무 때나 까면 돼요. 수요일날 까야 돼요. 무조건. 이십사 시간인데 열한 시 이후에, 아침 열한 시 이후에. 그리고 일단 저거 좀 하면은 제가 지금 팔 성까지 왔어요. 팔 성까지 왔는데 저는 이제 그 드론 부품이 좀 넉넉해서 저까지 온 거고, 딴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레이더 있죠. 요거랑 체력 소모 요거랑 영웅 경험치 소모 요건데, 그리고 요거 자원 채집인데 자원 채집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 자원을 봐봐. 자원을 검색해서 딱 들어가잖아요. 그렇지, 딱 세핑이네. 요거를 입장을 딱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보면 오십만 사천이죠. 오십만 사천. 오십만 사천인데 이게 이거를 받고 자원에 들어가야 돼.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는 버프 적용이 안 돼요. 들어가야 돼. 입장해야 돼. 입장. 그러니까 입장을 하게 되면, 아, 제가 기록이 있나 모르겠네. 한번 볼까요? 세핑을 제가 잘 안 캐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오십만 사천, 이게 장 버프 안 받고 그냥 캔 거고요. 삼십만 이천사백, 삼십만 이천사백, 이걸 잘 기억해 두세요. 삼십만 이천사백. 아, 이것도 세핑이네. 세핑 말고 버프 받은 게 없나? 버프 받은 게 하나쯤 있을 텐데. 육십만짜리가 하나쯤 있어야 되는데 없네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하여튼, 하여튼 이게 봐봐요. 내가 장관 버프를 받았어. 장관 버프가 들어왔다. 장관 이러면서 여기 위에 쭉 흘러가잖아요. 그러면 얘를 지금 캐고 있잖아. 얘를 빼. 빼고 다시 넣어요. 그래야 버프가 적용이 돼요. 이거 까먹지 마세요. 이거 한 덩어리를 캐면은 점수가 십육만인가 들어오거든요. 십육만 점? 십육만 점인데 지금 제가 필요한 게 봐요. 십육만 점인데 칠백이십만이 필요하잖아. 총 칠백이십만 중에 오백팔십 잡을게. 그러면 백사십만이 남죠. 근데 십육만이잖아. 곱하기 내가 월정액을 해서 네 부대야. 이거 세 부대로 계산할게요. 그냥 무과금 분들도 있으니까. 그러면 한 번 캘 때마다 사십팔만이죠. 이게 여덟 시간 걸린단 말이죠. 여덟 시간 곱하기 삼 하면 이십사죠. 그러면은 사십팔 곱하기 삼이 되면은 백사십사만 점이 돼요. 백사십사만 점이면 백사십만 점 넘죠. 그런 식으로 구상을 찍는 방법이 있고, 예? 자원 채집을 해서 구상을 찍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여기 보시면은 십오 시에서 영웅 증가 있죠. 영웅 증가. 영웅 증가가 뿅 여기도 있네요. 요걸로 찍으셔야 돼요. 이게 영웅 증가가 여기 있거든요. 목요일날. 목요일날 여기 있는데 이게 요것만 해도 구상 찍어요. 구상. 못할 수가 없어. 목요일날은. 구상 안 하면은 그 사람은 진짜 게임 안 한다 소리야. 게임을 안 하거나 그 방법을 아예 모르거나 교육을 다시 받아야 되는 사람들. 그러니까 게임 그 지금 룰이 연맹 대결 이거 자체가 매일매일 일요일 빼고 매일매일 돌아오잖아. 매일매일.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내가 연맹이 없어. 없어도 요거 오늘의 테마 있죠. 이건 들어와 무조건. 연맹 테마는 이게 연맹이 없어도 이게 없어지는 거지. 이거는 들어오거든요. 이거 두 개 없어지는 거지. 무조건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 게임 기본이에요. 연맹 대결이랑 군비 경쟁 이건 꼭 하시고, 그 다음에 자, 월요일이죠. 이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지금 보신 거는 사막폭풍 전장을 신청을 좀 하세요. 신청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게 금요일 이십 시랑 토요일 아침 열 시가 있어요. 열 시가 있는데 나중 되면은 금요일 한 팀, 토요일 한 팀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지금은 두 개 중에 하나만 갈 수 있어요. 하나만. 하나만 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거를 신청을 해야 되는데 신청 어떻게 하냐. 자, 여기 들어온 다음에 이거예요. 이거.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알포 중에 눌러, 눌러진다고 손대는 사람인데 손대지 마세요. 이거 손대면 안 돼요. 이걸 누른 다음에 인원 선택 들어오면은 여기 출전 요청 있죠. 출전 요청을 누르고 여기 시간이 뜨잖아요. 시간이 뜨는데 이게 서버 시간을 보지 말고 현지 시간으로 바꿔야 돼요. 현지 시간. 현지 시간 바꾸면은 금요일 열 시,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사십 분 토요일이에요. 이거 못합니다. 새벽 다섯 시에 누가 일나세요? 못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요렇게 요렇게 자기가 신청 가능한 시간 하나만 선택 안 해도 돼. 두 개 선택해야 돼. 여기 다중 선택 가능 있잖아요. 요거를 선택한 다음에 확인 하면은 여기 내 닉이 있죠. 요 위에 요렇게 떠요. 요렇게 요렇게 떠요. 이거를 이것까지 해야지 자기가 신청한 거야. 이거를 안 하면 신청이 안 된다고요. 왜냐면은 봐봐, 내가 이번 주에는 금요일만 하겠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내가 이렇게 본단 말이죠. 신청 안 하면 없어, 없어. 안 떠. 안 떠서 출전을 아예 못해. 왜냐면 내가 안 보이니까 신청 안 받아줘요. 이거 꼭 월요일날 하세요. 월요일 하시고, 이게 지금 그 위험에 처한 동무 이거고요. 이거는 요거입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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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기부 max 다 차 있죠. 그냥 기부하세요. 필요 없어요. 어차피 안 찰 수가 없어 이거는. 그리고 지명수배 이게 열한 시랑 다섯 시랑 저녁 다섯 시랑 그 다음 밤 열한 시랑 새벽 다섯 시 이렇게 나오거든요. 나오는데 두 시간씩이야. 두 시간씩. 그러니까 두 시간 하고, 아, 세 시간이구나. 세 시간 하고 세 시간 없어. 대기 시간이에 하는데 여기 순위 보시면은 어, 이 사람은 누구지? 나 처음 보는데.
자, 탱커 있죠. 탱커. 탱커 들어간 거 아닙니다. 탱커 들어가지 마세요. 우리 연맹원이 없나? 아유, 보여줄 사람이 없네. 일단은 이거 딱 얘기해 줄게요. 딜 다섯입니다. 딜 다섯. 탱커 넣지 마세요. 아시겠죠? 탱 넣는 거 아니에요. 딜러 넣으세요. 딜러. 그러면은 아, 설명해 드릴게 또 하나 생겼군요. 자, 아주 중요해. 이거 잠시 조정 좀 할게요. 얘를, 아, 저거 다 출발해버렸네. 자, 여기서 얘가 뜨고 얘가 뜨죠. 얘가 뜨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아주 중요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있다. 보시면은 얘도 보상이 있고 얘도 보상이 있어요. 보상이 있는데 이거를 하루에 이십 회 뭐 어쩌고저쩌고 뜨잖아. 뜨는데 얘 따로고 얘 따로예요. 그러니까 얘 이십 회 뜨고 얘 이십 회 각자 하루에 사십 번을 먹을 수 있다 소리야. 이벤트 기간에는 탑승을 꼭 해야 된다 소리죠. 그러니까 얘만 이십 회 타고 난 다음에 어 이십 회 다 찼으니까 얘 안 탈래, 이 핑크돼지 안 탈래, 이게 아니고 얘 이십 회 타고 핑크돼지 이십 회 따로따로 타세요. 보이면 낼름 타세요. 낼름. 아시겠죠? 이 양반들 잡으셨나? 이십구 렙? 모르겠네. 어쨌든 그 정도 하고 오늘 또 딱히 설명할 게 있나? 모르겠네요. 일단 연맹 대결 월요일은 여기까지만 할게요.